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민들이 주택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졌죠. 완전히 정도로 벗어난 아파트 가격 상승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설마 이제 뭐 이쯤에서는 안 올라가겠지, 설마 설마 했죠. 그런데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마음이 이제 허탈해지겠죠. 언젠가는 뭐 한번 터지겠지, 폭락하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서서히 이제 분노의 감정까지 생겼다라고 봐야 되겠죠. 특히 뭐 서민 아파트 중심으로 뭐 평수로 따지면 한 20평대를 중점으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죠. 수도권에 있는 A 아파트입니다. 그 83제곱미터이고요. 전세 실거래 가격입니다. 먼저 이 빨간색 박스를 눈여겨보세요. 2016년부터 2017년까지 전세 가격이요, 2억 5천에서 2억 6천만 원 사이였습니다. 그리고 2019년부터 2020년 사이에는요, 전세 가격이 2억 6천에서 오히려 2억 5천만 원, 2억 4천만 원으로 이처럼 전세 가격이 떨어졌어요. 요거 지하철 역세권이에요. 역세권 수도권인데요. 전세 가격이 이렇게 조금 오르고 전세 가격이 떨어진 시기도 분명히 있었다는 겁니다. 요 당시에 예를 들어서 갭 투자를 한 사람들은 오히려 자기 돈을 이제 토해냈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전세금이 떨어졌으니까. 아니 2억 6천에서 갑자기 전세가 뭐 2억 4천, 2억 3천, 2억 2천까지 떨어지니까 본인들 입장에서는 하락한 전세금만큼 돈을 내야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 요 당시에 아파트 가격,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지가 않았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전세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진 경우가 발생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요, 이 상태에서 2020년 7월 달에 임대차 3법이 시행이 됐지 않습니까? 특히 계약갱신 청구권, 요 부분 때문에 이 서민 아파트의 전세 가격은요, 갑자기 2020년 7월 달 이후 2020년 8월 달에 2억 4천만 원에서 전세 가격이 2억 8천까지 이처럼 치솟았다는 거예요. 순식간에 치솟았다는 얘기죠. 그리고 현재는 전세가 3억 2천짜리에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 정도나 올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1년 사이에 요 서민 아파트의 전세 가격은 2억 1천에서 3억 2천으로 1억 1천만 원이 올랐다는 얘기예요. 1년 사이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많은 서울 수도권 중에 이 지역만 뭐 이렇게 올랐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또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또 다른 사례를 서울 수도권으로 놓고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요 또한 마찬가지죠. 수도권에 있는 B 아파트인데요. 다른 지역이에요. 다른 지역인데 면적이 81제곱미터고 전세 실거래가 신고입니다. 먼저 빨간색 박스를 보시죠. 2016년부터 2018년도 7월까지 전세 가격을 놓고 보세요, 여러분. 상승 안 했다는 얘기예요.
2016년부터 2018년도까지 전세 가격은 2억 7천에서 3억 사이로 이처럼 편안했어요. 안 올라갔다니까요, 전세 가격이. 오히려 2019년 1월 달부터 2019년 6월 달까지 전세 가격이 요 보이는 화면처럼 오히려 떨어진 적이 있어요. 전세 가격이 갑자기 뭐 2억 8천에서 2억으로 오히려 하락을 했어요. 하락이. 전세 가격이 급락할 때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2020년 7월 달에 임대차 3법, 이 임대차 3법이 시행되자 이 서민 아파트의 전세 가격은 4억 5천대까지 급등하고 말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 2억대 중반 가격이 갑자기 4억 5천까지 전세 가격이 급등했다는 겁니다. 실제 거래되는 금액도 저번 달에 5월 달에 4억 5,400만 원에 전세 계약이 이루어졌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현재 전세 가격은요? 매물이 없어요. <laughs> 전세 매물이 없습니다, 여러분. 4억 5,400만 원 최고가 찍었는데 지금은 아예 매물이 한 건도 없다는 얘기예요. 1년 사이에 전세금 3억이 4억 5천만 원 됐는데 전세 매물 하나도 없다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아니, 이게 임대차 3법이라는 가난한 세입자를 위한 법인데 이러한 법이 오히려 전세금을 이처럼 띄워놨으니 그렇지 않습니까? 이처럼 전세금액을 폭등시켜놨는데 미안하다, 잘못했다, 사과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한 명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리고 하는 말이요, 제도 개선 후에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말을 하니 답답하죠. 자, 그건 그렇고요. 이 아파트의 매매 금액은 또 어떻게 변화됐을까요? 지금은요, 요 비아파트, 지금 전세가 3억에서 4억 5천 된 거, 요거 아파트의 매매 가격 한번 살펴보면 2020년 6월달, 7월달, 즉 작년이에요. 작년 5월달, 6월달, 7월달에 매매 금액은 한 4억 8천만 원에서 일반적으로 거래가 됐다는 겁니다. 작년에 5월달, 6월달, 7월달에 4억 8천만 원을 거래. 그런데요, 현재는요, 매매 가격이 7억 5천 합니다, 여러분. 단 1년 사이에, 뭐 1년도 안 됐지 않습니까? 뭐 작년 7월달 이후로 해서 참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정말 희한하게도, 정말 또 안타깝게도요. 언제부터 올랐냐? 2020년 7월 임대차 3법 시행 이후에 올랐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런 이후에 위에 보이는 전세 금액도 급등을 했고요. 밑에 보이는 매매 금액도 급등을 했다는 얘기예요. 아니 뭐 교수님은 왜 또 수도권만 얘기를 합니까? 왜 수도권을 가지고 또 전체이냐 이렇게 말씀을 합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또 계실 것 같아서요. 다음 화면을 보시죠. 요 보이는 화면은 지방광역시입니다. 지방광역시인데요. 매매 금액이 밑에 보시면 2000년 6월 달에 매매 금액이 4억 8천만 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요, 매매 금액이 7억입니다, 여러분.
정말 희한하게 그 상승한 시기를 한번 놓고 볼까요? 그 시기가 2020년 6월하고 7월 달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 임대차 3법하고 또 전혀 관련이 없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관련이 있어요. 결국 임대차 3법이라는 게 서울 수도권과 또한 지방 광역시와 지방의 중소도시까지 다 부동산을 이렇게 움직이게 만들었던 거예요, 이게. 그러니 국민들이 속에서 부동산의 문제 때문에 정부를 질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 결과 여당이 참패를 당한 거지 않습니까? 부라부라 또 부동산 대책을 꺼내들고 있지 않습니까? 서민을 위한 부동산 정책으로 무주택자, 청년들, 신혼부부들한테 대출 10%를 대출 20%로 상향 조치를 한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미 집값은요, 1년 사이에 더 뛰어버렸다는 거예요. 이제는 이러한 무주택자, 청년, 신혼부부가 10% 더 대출을 해준다고 해서 집을 살 형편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요, 더 무서운 얘기는 오히려 이러한 대출 규제 완화 정책이요, 서민 아파트, 지방 아파트의 가격까지 더 올려놓을 수도 있는 그런 굉장히 위험한 정책이라는 거예요. 아니, 이 정도로 부동산 가격 폭등을 했다면 이제 거품이 터질 때를 준비해서 정부가 더 규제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표를 생각하는 거예요. 무주택, 청년, 신혼부부. 표를 생각해가지고 뭐 한다? 대출 완화해줄게. 집 사. 이런 식으로 하니까 집값 잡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여기서 더 기가 찬 거는요, 종합부동산세 대상 상위를 2% 한정을 하네. 양도소득세 비과세 기준 9억을 12억으로 올리네. 이러니 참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내년도 대통령 선거, 지방선거의 표까지 의식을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정치하시는 분들한테 감히 부탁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그냥 부동산은 부동산으로만 생각을 해달라는 거예요. 이 부동산을 정치적으로 이용을 하시지 말아달라는 얘기입니다. 부동산을 부동산으로만 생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중요한 거는 규제를 풀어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하게 오른 이 아파트 가격을 어떻게 안정화시킬까, 이러한 규제 정책에 초점을 맞춰야 되지 않을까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